다시 찾은 강화에는 아침부터 붉은 빗줄기가 쏟아지고 있었다. 수술한 팔을 마사지 받고 있는 박종훈.
아, 나 비오 좀만 와도 무거워.
아, 지금은 가동 범위 운동하기 전에요. 좀 가볍게 풀어놓고 움직이기 쉽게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재활은 한 사 단계 정도 있고요. 어, 삼 단계 정도 되면은 이제 공 던지기 시작하거든요. 근데 어, 그 삼 단계를 이제 시작하기 위해서 만들어가는 과정을 이제 시작했다고 보시면 돼요. 팔꿈치 근력이라든가 어깨 근력, 뭐 컨, 몸 전반적인 컨디셔닝 그런 걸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을 시작했다고 보시면 돼요.
이렇게 단계별 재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가장 힘든 건 아직 가시지 않은 통증보다 빨리 공을 던지고 싶은 조급한 마음과 싸우는 것이라고 한다.
제가 제일 힘들었던 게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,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, 나 야구 이제 시작한 것 같은데, 그런 느낌이 제일 센데, 뭐 여러 코치님도 당연히 모든 분들이 쉴 때 됐다, 이 정도면은 쉬어야 된다, 너 일 부에서 몇백 이닝 이렇게 던졌는데 당연히 한번 올 때 됐고 쉬어갈 때 됐다.
재활은 자신과의 고독한 싸움이라고 한다. 하지만 그 길을 먼저 가본 선배들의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기도 한다.
일단 이승호 코치님은 학교 선배님이시고, 솔직히 저도 학교 선배님 보니까 <laughs> 살짝 이렇게 좀 약간 이게 있습니다 좀. <laughs> 근데 병두 코치님, 네, 병두 형, 네. <laughs> 너무 서슴없이 얘기하고 뭐 이런 게 많고 하니까 많이 조언 많이 들었죠. 그래도 잘 관리해야 된다. 제가 이제 공을 한번 잡고 있었어요. 이렇게 공을 한번 잡았는데 병두 코치님 와서 공을 뺏어갔어요. <laughs> 공을 던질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못하게 하려고 뺏어갔어요.
저는 성공을 못 해봐가지고 그 어떤 느낌인지를 몰라서 저 자문을 많이 구하거든요. 제가 못 해봤던 것들을 좀 해줄 수 있도록 좀 휴식을 좀 천천히, 좀 더 천천히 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, 최대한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해줘야 조금씩 이해를 해, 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 가지고 있어요.
저 같은 경우도 수술했을 때도 저도 한 일 년을 그냥 쉰다는 생각으로 놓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더 재활이 더 잘 됐던 그런 느낌이 많아, 많이 받았거든요. 종훈이라든지 승원이도 지금 수술했지만 선수는 누구나 빨리 복귀하고 싶은 생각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많이 얘기를 하고 좀 되도록이면 좀 천천히 좀 확실하게 몸을 만들고 훈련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좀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오늘 마운드에 서는 투수가 팀의 에이스가 돼야 한다는 박종훈. 지금 팀은 그가 없이 시즌을 치러내고 있다. 어쩌면 진짜 팀의 에이스는 자신들의 위기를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랜더스라는 팀이어야 할지 모른다.
불편해서 던지지 않더라도 더그아웃에서 화이팅 한마디 하고 잘 우리 팀 응원해주고 막 그러고 싶고 했는데 야구니까요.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. 원래 제 자리란 건 없다 생각해요. 그래서 다시 재활해서 그 자리를 꿰차를 해야죠. 그냥 뭐 제가 빠졌다고 해서 팀한테 미안한 건 있지만 냉정하게 따져서는 그 선수들한테는 기회고 꼭 그 선수 잘했으면 좋겠고 아직 야구 안 끝났어요. 아직. 네. 이제 팔월이고 구월, 시월 아직 시간 많고요. 지켜볼 날도 더 많다고 생각해요. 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아직은 야구장에 못 들어와서 응원을 못 해주지만 저희 선수들 팬 들어오면 진짜 야구 잘하거든요. 저희 팀. 그만큼 좀 많이 응원해주고 격려해줬으면 좋겠어요.
야구장에 울려 퍼지는 팬들의 함성이 그립다는 박종훈. 그 어느 때보다도 힘겨운 시즌을 치르고 있는 팀에게도 그 뜨거운 응원을 바라본다.
이천십구 시즌에 박종훈 선수가 선발 투수 승리를 하시고 주차장에서 사인해 주신 건데 박종훈 선수가 이제 빨리 나아, 나으셔가지고 마운드에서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박종훈 선수 모두에게 모범이 되는 우리 팀 에이스인데요. 음, 수술까지 하게 돼서 팬으로서는 굉장히 마음이 아픈 한 해였습니다.
박종훈 선수 이번 시즌엔 함께하지 못하지만 얼른 쾌유하셔서.
다음 시즌에는 야구장에서 웃으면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내년에 첫 등판하실 때 꼭 직관 가겠습니다. 화이팅!
우리는 항상 박종훈 선수를 기다리고 있어요. 박종훈 선수 화이팅! 빨리 돌아오세요.
박종훈은 이천십칠 시즌부터 지난 시즌까지 사 년 연속 규정 이닝을 소화하며 매년 선발 로테이션에서 빠지지 않고 마운드에 올랐다. 긴 시간 묵묵히 팔이 땅에 닿을 정도로 허리를 숙여 공 하나하나를 던지며 팀의 마운드를 지켜온 에이스 박종훈.
저 보고 있으면요? 이거 보고 있으면요? 그래도 뭔가 하나 남긴 느낌? <laughs> 그냥 몸에 그냥 훈장이라 생각해요. 투수가 남길 수 있는 훈장.
이제 오른팔에 훈장 하나를 달고 또다시 박종훈만이 던질 수 있는 그 공을 던지기 위해 돌아올 것이다.